보자. 수범이 네가 한번 얘기해 볼래? 너는 계획이 어떻게 돼? 그렇지. 접점을 설정한 후. 그렇지. 그렇지? 그렇지? 이게 지금 외부의 한 점이 되는 거니까 말이지. 외부의 한 점에서 접선을 껐을 때 한 개만 접선을 끌 수 있다는 거니까. 그지? 접점을 먼저 설정을 해야겠지? 접점을 설정을 하고 그 접점과 주어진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와 접점에서의 미분계수가 같다는 방정식을 세워야 될 거야. 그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가 몇 개 나온다는 거야? 하나가 나온다 이 말인 거지. 하나가 나와서 결국은 접선이 하나가 나온다 이 말인 거야. 그지? 그럼 해볼까? 자, 원점이 있고 접점을 먼저 설정해야 되겠지? 접점을 t, ft를 하자. 물론 ft 여기다 t를 대입한 거겠지? 그럼 두 번째는 뭐야? 평균 변화율과 미분계수가 같다고 식을 세워야 돼. 그지? 해보자. 이거 한번 불러봐. 어떻게 되겠냐? 또 t를 대입하세요. T-a 곱하기 빼기 이렇게 되겠지? 이게 바로 뭐야? 평균 변화율이지? 같다. 자, 이거 좀 미분 좀 해야겠네. 자, 네가 끝까지 마무리해. 미분하면 어떻게 되지? e의 마이너스 x성 플러스 x 마이너스 a에 또 마이너스에 e의 마이너스 x성이 되겠지? 자, e의 마이너스 x 묶어주면 빼기가 되니까 1 빼기 x 플러스 a가 될 거야. 우리가 t를 대입하면 되겠지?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? e의 마이너스 t성 곱하기 1 빼기 t 플러스 a가 성립을 한다 이 말인 거야. 자, 그럼 0이 아니니까 날려도 관계없지. 0이 될 리는 없으니까. 그럼 결국 이거 둘이 같다 해서 풀면 되는 거지. 자, 그러면 t 빼기 a가 남고 여기다 t를 곱하면 되잖아. 그럼 뭐가 되나? 자, 이거 잘 보면 요 식이 마이너스 t가 있고 a 플러스 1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. 그지? 그치? 그럼 t를 곱하면 어떻게 돼? 마이너스 t제곱이랑 2차식이 나오게 되고 a 플러스 1의 t라고 하는 1차식이 나오게 되는 거지. 몇 차 방정식이 되는 거야? 넘길까? 그러면 어떻게 되지? t제곱에, 자, 이게 t가 날아가겠지? 넘어가면 어떻게 돼? 빼기 at가 되고 마이너스 a는 0이 나오게 되는 거니까 이 방정식에서 실근이 하나만 나와야 접선이 하나가 되겠지. 그래서 판별식이 0이다 라고 처리하면 되는 거지. 그지? 나오면 너를 풀 수가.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. 오케이, 좋아.